산업재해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에서 엄청 관심이 많잖아요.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조금 더 엄벌이 필요하다, 여러 가지 과징금부터 해서 면허 취소 여러 가지 등등 아주 큰 제재가 필요하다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중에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실제 이익은 회장이 보는데 책임은 사장이 지고 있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조금 오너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셨어요. 장관님께서도 포스코 E&C 사건에 대해서 본사 및 CEO의 안전관리 실패라고 생각한다 이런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 코레일 같은 경우는 지분 100%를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번 사고의 책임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사고 책임과 관련된 수사 결과에 따라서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니, 일반 기업 같은 경우는 오너가 책임이 있다면서요. 코레일의 오너는 누굽니까? 100% 지분이 있는데 이거의 정부면 정부의 수장인 이재명 대통령 아닙니까?
대통령도 아마 이 사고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가지시고 책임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느끼면 됩니까 그냥? 그러면 앞으로 오너들도 책임을 많이 느끼면 되는 건가요?
그 책임에 따른 조치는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누가 어떤 조치를 해야 됩니까?